안녕하세요. 보배드림 차량 소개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람보르기니 우라칸 차량입니다. 16년 7,000km를 운행한 차량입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배기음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입니다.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입니다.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,098km를 운행한 차량입니다. 내비게이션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블랙박스입니다. 전면 트렁크입니다.